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여자입니다. 얼마 전 저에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제가 어디서 말하고 다닐 정도로 자랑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딘가에 말을 해야 과거의 아픔이 훌훌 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끄적여 봅니다. 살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났는지 모르겠네요. 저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아주 소중한 친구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같은 동네에서 살았기에 학교도 다 같이 다녔고 부모님들끼리도 친한 사이였어요. 그렇다 보니 저희 부모님은 제 친구를 친딸처럼 여겨주었고 제 친구의 부모님도 저를 딸처럼 대해주셨습니다. 저와 친구는 성도 같았고 이름도 비슷했어요. 친구의 이름은 지은이었습니다. 저희가 항상 붙어있고 뭐든지 같이 하니까 학교 친구들이 정말 가족이냐고 오해할 정도였죠. 지은이와 저는 그런 오해가 기분 나쁘지 않았고 좋았습니다. 저희 둘은 너무 잘 맞았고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연락도 하고 주기적으로 만나는 절친이었죠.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직을 했습니다. 돈을 빨리 벌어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싶었고 결혼을 뒤늦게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지은이는 저와 달랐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구하는 것보다 얼른 가정을 꾸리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지은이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만나던 남자친구와 결혼을 했습니다. 둘이 너무 사랑하고 안정적이어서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지은이가 임신을 해버려서 이왕 결혼을 하게 된 것이죠. 당연히 지은이는 좋은 사람이었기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줄 알았고 사랑을 많이 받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은이는 혼인신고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혼을 했습니다. 아이를 낳고 아이들이 돌도 되지 않은 채 말이죠. 결혼을 한다고 행복해하던 지은이의 모습이 생생한데 갑자기 이혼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죠. 지은이는 너무 섣부르게 판단을 했다며 혼자서 아이를 키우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지은이는 쌍둥이를 출산했어요. 두 명의 아이를 안정적인 직업도 아닌 지은이가 혼자서 키우기에는 많이 벅찼죠. 지은이는 자신의 아이들을 책임지기 위해 하루 종일 일만 했습니다. 해가 뜨지도 않은 새벽부터 해가 다 지는 밤까지 말이죠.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면서 몸이 망가지는 지은이를 보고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지은이가 일을 하는 동안 아이들은 친정 부모님께 맡겼다고 했고 지은이는 돈을 벌었죠. 매일 파스와 손목 보호대를 달고 사는 지은이는 병원 한번 가지도 않았습니다. 자기 자식이 아프면 빚을 져서라도 수술을 시키는데 지은이는 감기가 걸려도 절대 병원을 가지 않았죠. 이 돈이면 아기들 더 맛있는 거 먹일 수 있다고 말입니다.
지은이는 아이를 낳고 많이 달라졌어요. 자신의 인생은 없었고 오로지 아기들에 맞춰서 살게 되었죠. 같은 친구였지만 제가 옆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었고 지은이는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저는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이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어린 나이에 아이 두 명을 키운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인데 지은이는 최고의 엄마였어요. 지은이를 보면서 많이 배우기도 했고 제 친구로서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한 살, 두 살 나이를 더 먹어가기 시작했죠. 저는 이제 나이가 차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니 주위에서 결혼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한 가정을 꾸려야 하는 나이가 된 것이죠. 그때 저는 운명적으로 남편을 만났습니다. 저희 둘은 너무 잘 맞았고 결혼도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되었죠. 이 사람 아니면 저와 잘 맞는 사람은 더 못 찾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도 다들 저희를 좋아해 주셔서 어렵지 않았죠. 순탄하게 결혼식까지 올렸고 저희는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남편이 저와 결혼하기로 결정을 하고 지은이에게 가장 먼저 소개시켜 주었어요. 저와 제일 친한 친구이니 제 남편과 지은이가 친해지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혹시라도 지은이가 제 남편과의 결혼을 반대할까봐 걱정을 했는데 지은이는 다행히도 너무 좋은 사람 같다며 저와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주었죠. 둘 다 낯을 많이 가려서 어색하면 어쩌나 고민도 했는데 다행히 그들은 금방 친해졌고 셋이서 자주 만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지은이와 저희의 신혼집이 가까워서 퇴근하고 자주 만나기도 했고 술도 많이 마셨습니다. 그리고 지은이가 바쁜 일이 있으면 저와 남편이 지은이 집으로 가 쌍둥이를 돌봐주기도 했죠. 지은이의 아이들을 보면서 아이를 낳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남편도 얼른 아이를 가지자고 난리였고요. 저는 조금 더 신혼생활을 즐기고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싶어서 계속 임신을 미루고 있었습니다. 임신이란 게 하고 싶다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 게 아닌 것도 알았지만 제 욕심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는 아직 하고 싶은 게 많기도 했고 지은이를 보면서 아이를 낳음으로써 포기해야 하는 것도 많아 보여서 섣불리 결정을 할 수 없었죠. 저는 제가 하던 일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일반 회사에 다녔지만 정말 힘들게 입사한 곳이었기에 그곳의 직원이 되어 업무를 보고 있는 순간이 행복했어요. 그리고 승진에 대한 욕심도 조금 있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일을 더 무리하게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아이를 낳기 위해서는 제가 많은 성과를 이루고 나서 육아휴직을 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때쯤은 평소보다 일도 많이 하고 야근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집에도 늦게 들어갔죠. 지은이가 일이 있어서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면 저와 남편이 지은이네 집으로 가 아이들을 재웠지만 저도 회사 때문에 늦게 집으로 가니 남편 혼자 지은이네 집으로 가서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정말 미안했는데 남편은 괜찮다며 걱정하지 말라는 따뜻한 말을 해주었죠. 지은이가 예상 시간보다 더 일찍 집에 도착하면 아이들을 재우던 제 남편은 지은이랑 둘이서 야식을 먹기도 하고 같이 노래방을 가기도 합니다. 저는 지은이와 제 남편이 그렇게 친해도 상관없었어요. 오히려 심심할 두 사람이 같이 놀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은이와 남편은 제가 워낙 믿는 사람이니 남들이 오해할 만한 일은 절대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날도 저는 야근을 하고 있었고 남편은 지은이네 집에서 지은이와 야식을 먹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평소보다 일찍 일이 끝나서 저도 지은이네 집으로 갔죠. 둘에게 연락도 하지 않고 몰래 지은이네 집으로 갔고 다음날 쉬는 날이라 오랜만에 셋이서 술 한잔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몰래 지은이네 집 앞으로 가 조심스럽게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어요. 들어가니 그들은 치킨을 먹으며 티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오는 소리에 놀랐는지 허둥지둥 하고 있었습니다. 둘은 테이블에 같이 붙어 앉아 치킨을 뜯고 있었는데 왠지 모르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저보다 지은이가 더 제 남편의 아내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갑자기 연락도 없이 왜 왔냐며 말을 하는데 평소와 조금 달랐어요. 남편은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고 지은이는 갑자기 일어서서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저는 얘네들이 갑자기 왜 이러나 싶었고 그들의 모습에 제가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같이 치킨을 먹으려고 테이블에 앉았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치킨 냄새를 맡자마자 속이 미친 듯이 쓰렸고 저는 입을 막으며 화장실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헛구역질을 했죠. 그 순간 저는 머릿속에서 무언가 지나갔습니다. 설마 지금 제가 한 행동이 입덧인가 하면서 말이죠. 저는 조심스레 화장실 문을 열면서 나왔는데 문 앞에는 지은이가 서 있었어요. 그리고 저한테 무엇을 건네며 해보라고 했는데 그건 바로 임신 테스트기였습니다. 저는 아닐 거라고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긴장이 되었어요.
지은이는 혹시 모르니까 해보라고 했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결과는 임신이었습니다. 선명하게 두 줄이 그어져 있었죠. 남편은 너무 좋아하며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저는 왠지 모를 감동과 울컥함 때문에 눈물이 났어요. 아이가 생기는 걸 원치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막상 제 뱃속에 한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니 감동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저보다 남편이 더 좋아하니까 제가 다 신났습니다. 그런데 지은이의 반응이 이상했어요. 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갑자기 편의점 좀 갔다 오겠다며 급히 집을 나섰습니다. 지은이의 반응이 낯설긴 했지만 그때는 제가 임신을 했다는 것이 더 중요했기에 깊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은이는 편의점을 다녀오겠다면서 지갑을 놔두고 갔더라고요. 식탁 위에 올려진 지은이의 지갑을 가지고 급히 뛰쳐나가 지은이한테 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지은이는 빌라 건물을 나간 뒤였고 저는 일 층까지 뛰어내려가 지은이한테 주려고 했는데 지은이는 집 앞 놀이터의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는 것 같았어요. 편의점을 간다던 지은이가 왜 저기서 갑자기 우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달려가서 왜 우는 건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왠지 제가 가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지은이네 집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는데 지은이의 지갑을 열어보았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한 장의 사진이 들어있더군요. 여자아이의 사진이었는데 굉장히 오래된 사진 같았습니다. 지은이와 닮아서 지은이의 어렸을 적 사진인가 싶었죠. 그리고 저는 남편과 집에 돌아갈 준비를 했고 그때 지은이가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희에게 지갑을 깜빡했다며 퉁퉁 부은 눈을 가리며 말했죠. 저는 모른 척을 했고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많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도대체 지은이가 왜 저의 임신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린 건지 말이죠. 지은이와는 다시 평소처럼 지냈지만 예전만큼 그렇게 가깝진 않았어요. 지은이가 저에게 무언가 숨기고 있다고 느꼈고 저에게 말해주지 않으니 속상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지은이네 집에 가지 않으니 남편이 자주 가져왔어요. 지은이는 저 말고 남편한테 자신의 아이를 돌봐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임신을 한 상태고 제 남편도 저를 도와주어야 하는데 지은이는 계속해서 제 남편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평소와 같으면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았을 테지만 그때 무언가 지은이한테 속상한 것도 있고 저도 임신을 한 상태라 저를 생각해주지 않는 것 같은 모습에 조금 화가 났어요. 남편이 지은이네 집에 아이들을 돌봐주러 갔을 때 저는 지은이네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다 털어놓으려고 했어요. 제가 오해를 하는 게 있으면 오해를 풀고 싶기도 했고요.
지은이가 왜 저와 요즘 거리를 두는 건지, 그리고 그때 왜 눈물을 흘렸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은이네 집 현관문을 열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아무도 없었어요. 불이 다 꺼져서 쌍둥이들도 없었죠. 대체 둘은 어디로 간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은이네 집 근처에 저희가 항상 자주 가던 노래방으로 갔어요. 혹시라도 여기 있나 싶어서 말이죠. 저희가 항상 들어가는 방에 사람이 있었고 저는 문틈으로 지은이와 남편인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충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서로 다정하게 노래를 부르고 있었거든요. 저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저는 한 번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의심을 한 적이 없어요. 지은이는 저와 어릴 적부터 친했던 절친이고 남편 또한 저에게 너무 잘해주었으니 말이죠. 그런데 제가 눈치가 없던 거였습니다. 두 사람은 아주 풋풋한 연애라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어떻게 저를 배신하고 둘이서 그런 사이가 될 수 있나요? 저는 말이 나오지 않았고 도저히 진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잠시 밖을 나가려고 문 쪽으로 걸어왔고 문을 여는 순간 밖에 서 있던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두 사람은 소스라치게 놀랐고 남편은 소리를 지르며 뒤로 넘어졌죠. 그리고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밖에서 그들이 안에서 뭘 했는지 다 지켜봤으니 말이죠. 그리고 저희는 삼자대면을 했습니다. 그들의 불륜관계는 얼마 되지 않았대요. 매일같이 둘이서 한 집에 있다 보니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쌍둥이들은 지금 친정집에 있다고 했고 최근 들어 저한테 지은이 집에 가서 아이들을 돌본다고 했던 건 지은이와 데이트를 한다는 말이었던 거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이 저에게 이혼을 요구했어요. 지은이와 재혼을 하고 쌍둥이들을 자기 호적에 올리고 싶다고 했죠. 쌍둥이들과 있었던 시간이 더 많아서 그런지 쌍둥이들한테 정이 더 많이 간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지은이는 저를 쳐다보지도 못한 채 한마디도 못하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한테 배신을 당한 것보다 지은이가 저한테 이런 짓을 했다는 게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은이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나한테 할 말 없어? 그런데 지은이는 그제서야 저를 쳐다봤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궁금했던 모든 걸 다 말했습니다. 그때 왜 놀이터에서 울었고 왜 하필 내 남편이랑 불륜을 저질렀는지 말이죠. 그런데 지은이의 답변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난 쓰레기 같은 남자 만나서 원치 않은 임신을 하고 아이 둘이나 낳아서 이혼당했는데 너는 왜 좋은 남편 만나서 축복받는 임신을 해? 이건 불공평하잖아. 나도 한 번은 행복해야지. 나 드디어 천생연분 만난 것 같아. 이 사람이랑 잘해보고 싶어. 이혼해주라. 제가 알던 지은이의 모습과 정말 달랐어요. 지은이는 저에게 대놓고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 둘의 뻔뻔함에 할 말을 잃었고 분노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올랐죠. 저도 모르게 맥주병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은이의 머리 위에 냈다 뿌려버렸어요. 병 안에 있던 모든 맥주를 다 지은이 머리 위에 쏟아버렸고 저는 그곳에서 유유히 나왔습니다. 지은이도 자신이 잘못한 걸 알았는지 묵묵히 앉아 있었고 온몸이 맥주로 젖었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저를 말렸지만 절대 물러서지 않았죠. 제가 아닌 지은이 편을 들고 있는 남편을 보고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러고 그곳을 나와 집으로 돌아갔어요. 혼자서 엄청나게 고민을 했습니다. 과연 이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말이죠. 그리고 제 뱃속에 있는 아이에게 과연 이런 아빠가 있는 것이 좋을 건지도 고민을 했습니다. 제 절친과 남편의 배신이 정말 충격적이라 그날부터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꿈을 꾸면 그들이 나와서 저를 괴롭히기도 하고 항상 가위도 눌렸죠. 그리고 남편은 이제 대놓고 지은이와 불륜을 저지르니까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은이와 남편은 매일 저에게 이혼 서류를 퀵으로 보냈어요. 제가 도장만 찍으면 되게 말입니다. 저는 그들에게 순순히 이혼을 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이대로 제가 물러서면 제가 그들한테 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들한테 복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남편한테 말했어요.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줄 테니 지금 당장 지은이와 같이 시댁으로 오라고 말이죠. 어차피 그 둘은 저와 이혼을 하고 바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기에 어차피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려야 했죠. 그리고 저는 시댁으로 가 그 둘을 기다렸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남편과 지은이가 들어왔어요. 시부모님은 처음 보는 여자가 제 남편이랑 들어오니 많이 당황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자리에 앉아 말씀드렸어요. 제 남편이 제 절친과 바람이 났어요. 그래서 이혼하려고요. 제가 하는 말에 시부모님은 뒷목을 잡으셨습니다. 두 분 다 가슴을 퍽퍽 치시며 못난 아들이라고 욕을 하셨죠.
남편과 지은이는 화를 내실 걸 예상했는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은이에게 자식이 둘이나 있고 이미 한번 결혼을 했던 사실을 알렸어요. 거기다가 제 뱃속에 있는 아이는 저 혼자 키우겠다고 일침을 날렸습니다. 시부모님은 갑자기 너무 충격적인 소식을 많이 들으시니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저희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시어머니가 지은이의 손등을 꿰뚫어 보셨어요. 지은이의 손등에는 엄청나게 큰 점이 있습니다. 주먹만한 점이죠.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지은이의 손을 덥석 잡더니 그 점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지은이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너무 당황스러워했죠. 지은이가 대답을 해도 시어머니는 더 놀라시며 지은이한테 고향이 어디고 어디서 자라왔는지 등을 물어보셨습니다. 혹시라도 지은이가 마음에 드신 건가 싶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지은이의 대답을 들으시더니 안방으로 가셔서 무언가 꺼내왔습니다. 한 전단지였죠. 꼬깃꼬깃한 종이였고 굉장히 오래된 전단지였습니다. 그걸 들고 오셔서 펼치셨는데 다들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한 여자아이를 찾는 전단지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여자아이의 사진을 보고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어요. 바로 제가 지은이의 지갑 속에서 봤던 사진과 똑같이 생겼었거든요. 저는 그 사진을 보고 말을 했습니다. 어? 이거 지은이 지갑에 있던 사진인데요? 그 순간 다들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상황 설명이 필요했어요. 다들 두 눈을 크게 뜨고 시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한숨을 푹 쉬시며 충격적인 말을 하셨어요. 바로 지은이가 시어머니의 딸이라고 했거든요. 저와 남편은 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미 지은이네 부모님은 어렸을 때부터 저와 친하게 지냈고 다 아는 사이였기에 말이 되지 않았죠. 하지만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지은이를 낳고 아이를 보육원에 보낸 거였죠. 아이를 도저히 여자 혼자 키우기에는 벅찼고 나중에 데려오겠다는 생각으로 잠시 맡겨두었대요. 그리고 지금의 시아버지를 만나 남편을 낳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지은이를 키워주신 부모님은 보육원에 있던 갓난아기인 지은이를 입양한 부모님이었죠. 지은이를 다시 데려오기 위해 보육원에 갔을 땐 이미 지은이가 입양된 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은이를 찾기 위해 전단지도 뿌리고 수소문도 해보았지만 찾을 수 없었죠. 그렇게 잊으며 살아왔는데 이렇게 몇십 년이 지나고 만난 겁니다. 그것도 자신의 아들의 상간녀로 말이죠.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저는 그 자리에서 입을 틀어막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남편과 지은이가 배다른 남매 사이라뇨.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더 놀란 사람은 바로 지은이와 남편이었겠죠. 그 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로 벙쪄 있었습니다. 정적이 흐르고 몇 분 뒤 남편은 믿을 수 없다고 했어요. 어떻게 자신이 결혼할 여자가 자신과 배다른 남매냐며 말도 안 된다고 날뛰었죠. 결국 친자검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결과가 나오기까지 기다리는 기간 동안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몰라요. 얼마 후 결과가 나왔는데 시어머니와 지은이는 놀랍게도 가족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또한 그랬죠. 시어머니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 검사 결과지를 들고 소리를 지르며 날뛰고 있었고 지은이는 주저앉아 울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그 두 사람의 등짝을 때리며 말을 했죠. 왜 하필 너네 둘이냐고, 왜? 그리고 저는 그 장면을 멀리서 지켜봤죠. 친구와 아내를 배신하고 다시 행복하게 살 줄 알았을 텐데 절대 그럴 수 없는 관계가 되었으니 너무 통쾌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복수하는 기분이었어요. 그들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시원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곳을 빠져나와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고소 준비를 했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를 준비하고 상간녀 소송을 진행했죠. 그리고 모든 증거물들도 다 제출한 뒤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지은이가 일하는 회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지은이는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입사원이었어요. 매일 식당 일 같은 아르바이트만 했던 사람이다 보니 지금의 직장은 지은이한테 엄청 귀했죠. 그런데 저는 지은이한테 귀한 걸 뺏고 싶었습니다. 지은이가 다니는 회사의 인사과에 연락을 해서 팩스로 소장을 보냈고 지은이의 이름을 밝히며 이 사람이 지금 불륜을 저질러서 소송 중인 것까지 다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사과에서 알아서 그 사람을 처리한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지은이는 그 회사에서 잘리게 되었습니다. 일도 잘하고 능력 있는 인재였지만 인성적으로 문제가 있으니 가차없이 자르더군요.
거기다가 제가 상간녀 소송까지 걸었으니 위자료도 어마무시했습니다. 직장도 잃고 돈도 잃으니 엄청 통쾌했죠. 그런데 정말 마지막으로 지은이한테 복수를 했어요. 바로 저와 지은이의 친구들한테 알리는 거였습니다. 저희 학교 동창회를 매년 한 번씩은 꼭 하는데 거기 친구들한테 다 알려주었어요. 제 남편과 불륜을 저질렀다고 말이죠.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지은이와 제가 얼마나 각별한 사이인 줄 알았으니 이 소식이 많이 충격적이었다고 해요. 결국 지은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로 동창회에 참석해서 엄청나게 괴롭힘 당했습니다. 친구들이 지은이를 일부러 쳐다보며 불륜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지은이는 눈치를 챘는지 친구들과 대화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저는 멀리서 지은이가 말도 못하는 걸 보는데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자기 무덤 자기가 판 격이잖아요. 친구들은 정말 수위 높은 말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야, 상간녀들은 그걸 모르나? 자기를 왜 만나는지? 유부남들은 만만한 여자들만 꼬시잖아. 지가 얼마나 만만해 보이는지 모르는가 봐. 이런 말을 지은이를 쳐다보면서 했죠. 지은이는 결국 얼굴이 새빨개져서 일찍 집으로 갔습니다. 그 뒤로 지은이는 저희와 연락을 싹 다 끊고 동네를 떴어요. 그 가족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아주 풍비박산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동네에는 이미 소문이 쫙 나서 길거리도 못 다닐 정도라고 합니다. 지은이와 전 남편은 이제 더 이상 만나지도 않고 연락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지은이가 혼자 이 동네를 떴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어요. 지금은 열심히 직장도 다니면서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힘들기는 하지만 아들을 보고 있으면 그날의 스트레스가 싹 다 풀리는 기분이에요. 저는 앞으로 제 아들만 바라보며 살려고 합니다. 부족함 없이 잘 키우는 게 저의 목표예요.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죄 짓고 살지 마세요. 결국엔 자신한테 다 돌아갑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